여러분들이 앞에서 이렇게 연결 동작 5번까지 배워보셨습니다. 근데 그것은 앞에서 기본기, 중급, 상급 거기까지 배우신 분들이 배우실 수 있는 것입니다. 5번까지는. 근데 6번서부터 나가는 것은 고급까지 배운 분들이 배우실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고급 스텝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급을 조금 배우신 분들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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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은 빠른 동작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서는 하나하나 설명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양손 잡고요. 자, 머리에 씌운다. 오른손부터 머리에 씌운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리고 다시 오른손으로 머리에 넘겨서 풀어준다. 자, 셋, 넷 풀어주면서 다시 왼손을 넘겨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로 왔습니다. 여기서 나갈 때 오른손을 놓고 왼손만 잡고 가겠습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한 번 더 밟습니다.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여기서부터 십자로 계속 넘어다니겠습니다. 십자 스텝입니다. 하나, 둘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바꿨죠, 뒤로. 그리고 오른손 쓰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이제 목으로 이 손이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이쪽에서 동시에 이렇게 올라가셔야지 예뻐요. 그리고 하나, 둘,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왼손으로 바꾸면서 넘어갑니다. 하나, 둘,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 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돌아갈 겁니다. 이 자리에서 뒤꿈치는 대고 앞에만 이렇게 돌아갑니다. 45도, 45도. 그래서 90도로 씁니다. 여기서 하나, 둘 넘어왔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나오면서 틀어주고요. 90도로요. 그리고 뒤로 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는 스텝입니다. 자, 그러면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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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목으로 갑니다, 이제. 셋, 넷, 다섯, 여섯. 목으로 두 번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손을 왼손으로 바꿔서 하나, 둘 넘어가고 여기서 제자리에서 45도씩 풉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하나, 둘 이렇게 대각선으로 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뒤로 셋, 넷을 빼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6번이 끝나는 것입니다.